저는 유품정리사 김민수입니다. 25년 전부터 이 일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3,000 가구가 넘는 집을 정리해 왔습니다. 서울, 경기, 지방, 대한민국 전국 어디든 유품 정리가 필요한 곳이면 찾아갑니다. 이 일을 하면서 매일 보는 게 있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이 평생 모아두신 물건들, 그리고 그걸 정리하며 눈물 흘리는 가족들의 모습입니다. 그 눈물이 그리움 때문만은 아닙니다. 아버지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사셨을까? 엄마한테 미리 말씀드릴 걸? 이렇게 많은 걸 혼자 짊어지고 계셨네. 그런 안타까움과 후회의 눈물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똑같은 물건들을 쌓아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물건들은 결국 가족의 짐이 되어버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6가지만 정리하셔도 여러분의 집은 훨씬 넓어지고 마음은 가벼워지고 사랑하는 가족들은 나중에 편안한 추억만 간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래된 약과 화장품입니다. 여러분 댁 약장 서랍 한번 열어보세요. 언제 받았는지 기억도 안 나는 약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정리했던 한 집에서는 2015년 감기약이 나왔어요. 무려 10년 전 약입니다. 혹시 감기 걸리면 먹으려고요? 아니에요. 그 약은 이미 효능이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드시면 몸에 해롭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약은 화학 성분이 변질됩니다. 특히 습기가 많은 화장실에 보관하면 더 빨리 상하죠. 색깔이 변하고 알약이 눅눅해지고 연고는 분리됩니다. 혈압약, 당뇨약, 소화제, 이미 복용을 중단한 약들, 의사 선생님이 바꿔주신 약들, 그런데도 아깝다는 이유로 서랍에 쌓아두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 약들 절대 다시 드시지 않습니다. 화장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봉한 지 1년 넘은 화장품은 변질됩니다. 색깔이 변했거나 냄새가 이상하거나 굳어 있다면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몇 번 안 써서 아까워요. 그 마음 압니다. 하지만 그 화장품 바르시면 피부 트러블 생깁니다. 특히 눈가에 바르는 제품은 더 위험하고요. 제가 정리한 집들에서 평균적으로 약과 화장품만 정리해도 큰 박스 2개가 나옵니다. 지금 당장 화장실과 서랍을 확인해 보세요. 유통기한 확인하시고 2년 이상 된 것, 색깔이나 냄새가 변한 것, 기억도 안 나는 것들은 과감히 버리세요. 약국에 가져가시면 안전하게 폐기해 줍니다. 두 번째, 입지 않는 옷과 신발입니다.
옷장 한번 열어보세요. 3년 이상 안 입은 옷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만난 한 할아버지는 40년 전 양복을 보관하고 계셨어요. 내가 젊었을 때 멋있게 입었던 옷인데. 그런데 그 양복 지금은 사이즈도 안 맞고 스타일도 완전히 달라졌죠. 무엇보다 어디 입고 나가실 일도 없으세요. 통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옷의 20%만 입습니다. 나머지 80%는 옷장만 차지하고 있어요. 특히 이런 옷들 당장 정리하셔야 합니다. 사이즈가 안 맞는 옷, 살 빼면 입을 거야 하시는데 솔직히 그 옷 입으실 일 없습니다. 유행 지난 옷, 20년 전 스타일은 지금 입으면 오히려 이상해 보입니다. 상태 나쁜 옷, 얼룩 있고 색 바래고 구멍 난 옷들. 집에서는 입지 하시는데 그렇게 입고 계시면 기분도 처지고 자존감도 떨어집니다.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굽이 닳았거나 발에 안 맞거나 신으면 아픈 신발들, 신발장만 차지하고 있죠. 한 할머니께서 신발을 30켤레 가지고 계셨는데 실제로 신으시는 건 운동화 2켤레 뿐이었어요. 손님 오면 신발이 많아야 체면이 서요. 아니에요. 손님들은 신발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러 오시는 겁니다. 옷장 정리하는 법 간단합니다. 1년 이상 안 입은 옷은 꺼내세요. 그리고 자문해 보세요. 내년에 이거 입을까? 대답이 글쎄 라면 그건 안 입는다는 뜻입니다. 상태 좋은 옷은 기부하세요. 복지관이나 교회, 성당에 가져가시면 정말 필요한 분들이 입습니다. 그렇게 옷장을 비우면 진짜 좋아하는 옷들만 남게 되고 아침에 뭐 입을지 고민하는 시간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 고장난 전자기기와 가전제품입니다. 창고나 베란다에 쌓여 있는 물건들 있으시죠? 소리 안 나는 라디오, 화면 깨진 구형 TV, 고장난 선풍기, 작동 안 되는 전기밥솥, 충전 안 되는 휴대폰. 고치면 쓸 수 있어요. 아니에요. 고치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15년 동안 본 결과 고장난 전자제품을 고쳐서 쓰시는 경우는 1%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수리비가 새 제품 사는 것만큼 비싸거든요. 게다가 부품도 단종되어서 수리할 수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집에서는 고장난 선풍기가 5대나 나왔어요. 전부 여름 되면 고쳐서 쓸 거야 하시면서 10년째 베란다에 쌓여 있었죠. 게다가 오래된 전자제품은 위험합니다. 전선이 노후화되면 화재 위험이 있어요. 실제로 오래된 멀티탭이나 전기장판에서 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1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고장난 전자제품은 바로 처분하세요. 동사무소에 연락하시면 대형 폐기물로 수거해 갑니다.
비용도 몇천 원 안 합니다. 작은 전자제품은 무료로 가져가는 곳도 많고요. 그 공간을 비우면 집이 훨씬 넓어지고 안전해집니다. 베란다가 창고가 아니라 다시 쉼터가 됩니다. 네 번째, 필요 없는 종이류와 오래된 서류입니다. 서랍장 한번 열어보세요. 종이가 얼마나 많은지. 10년 전 전기요금 고지서, 20년 전 통장 명세서, 이미 끝난 보험 계약서, 해지한 핸드폰 영수증, 자녀들이 초등학교 때 받은 상장. 나중에 필요할지도 몰라서요. 필요 없습니다. 요즘은 다 전산화되어 있어서 필요하면 은행이나 회사에서 언제든지 다시 받을 수 있어요. 한 할아버지 댁에서는 1980년대 월급 명세서가 나왔어요. 내가 얼마 받았는지 기록으로 남겨야지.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서류들 나중에 자녀분들이 보시면 추억보다는 짐이 됩니다. 광고 전단지, 행사 팜플렛, 식당 메뉴판, 각종 쿠폰, 만료된 보증서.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야. 안 씁니다. 이미 유효기간도 지났고 가게도 없어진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보관해야 하는 서류는 이것뿐입니다. 등기부등본, 토지 관련 서류, 현재 유효한 보험증서, 연금 관련 서류, 의료 기록. 이런 중요 서류는 파일에 잘 정리해서 한 곳에 보관하세요. 나머지는 과감히 버리세요. 특히 개인정보가 있는 서류는 찢어서 버리시거나 요즘 동사무소에 가면 무료 문서 파쇄 서비스도 있습니다. 서류를 정리하면 서랍이 비고 정말 필요한 서류를 찾기도 쉬워집니다. 다섯 번째, 의미 없는 기념품과 오랫동안 안 본 잡동사니입니다. 회사 창립 기념품으로 받은 시계, 은행에서 준 머그컵, 행사에서 받은 볼펜, 판촉물로 받은 수건, 관광지에서 산 기념품. 서랍과 찬장을 열면 쏟아져 나오는 것들입니다. 한번 쓰고 나서 10년째 서랍에 들어있는 물건들, 사실 이건 기념품이 아니라 잡동사니가 되어버린 겁니다. 한 할머니 댁에서 제주도 기념품이 20개나 나왔어요. 여행 갔을 때 추억이 담겨 있어서요. 추억은 물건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 물건을 보고 있으면 추억이 떠오르나요? 아니면 그냥 먼지만 쌓이고 있나요? 잡동사니의 기준은 간단합니다. 1년 동안 한 번도 안 봤다 그럼 필요 없는 겁니다. 어디 있는지도 몰랐다 그럼 없어도 되는 겁니다.
이게 뭐였지? 그럼 버려도 되는 겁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보관하는 물건들, 혹시 손님 오면, 혹시 필요할 때, 혹시 언젠가. 15년 동안 제가 본 결과 혹시는 거의 오지 않습니다. 정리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박스를 하나 준비하세요. 1년 동안 한 번도 안 쓴 물건들을 모두 넣으세요. 박스를 창고에 두세요. 6개월 후에 그 박스를 다시 열어보세요. 6개월 동안 그 박스에서 꺼낸 물건이 하나도 없다면 그 박스 전체를 버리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오래된 이불과 침구류입니다. 장롱 위에 쌓여있는 이불들 몇 년 된 건지 아시나요? 제가 정리한 한 집에서는 30년 된 솜이불이 나왔어요. 무게가 7kg이었습니다. 원래는 3kg이었대요. 왜 무거워졌을까요? 습기와 먼지 때문입니다. 오래된 이불에는 진드기, 곰팡이, 먼지가 가득합니다. 알레르기 원인이 되고 호흡기 질환을 일으킵니다. 손님 오면 깔아줘야죠. 그 이불 깔고 주무시라고 하시겠어요? 차라리 새 이불 한 채 사시는 게 낫습니다. 오래된 베개, 쿠션, 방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쓸만한데 형태가 무너지고 색깔이 변하고 냄새가 나는 침구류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침구류 교체 기준입니다. 이불은 5년에서 7년, 베개는 2년에서 3년, 매트리스는 7년에서 10년마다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오래된 침구류는 폐기하시고 요즘은 가볍고 위생적인 제품들이 많습니다. 잠자리가 편해지면 건강도 좋아집니다. 오래된 약과 화장품, 입지 않는 옷과 신발, 고장난 전자제품, 필요 없는 서류, 의미 없는 기념품, 오래된 이불. 이 6가지만 정리하셔도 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물건을 버리는 게 아까운 게 아니에요. 그 물건 때문에 여러분의 귀한 공간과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기는 게 더 아깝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중에 사랑하는 자녀분들이 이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몰랐네, 미안해하며 눈물 흘리는 모습. 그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정리하시는 건 자녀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짐이 아니라 추억을, 부담이 아니라 사랑을, 후회가 아니라 감사를 남겨주시는 겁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약 정리, 내일은 옷장 정리, 모레는 서류 정리. 하루에 하나씩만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여유롭게 무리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집이 더 넓어지고 마음이 더 가벼워지고 무엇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